종합원가 계산의 종류 및 특징 보겠습니다. 개별원가 계산의 종류는 실제 개별원가 계산, 그 다음에 정상 개별원가 계산 이렇게 있었죠. 종합원가 계산에는 단일 종합원가 계산이라고 되어 있네요. 단 하나의 공정만을 가지고 있는 단순한 제조 형태의 기업, 제빙업, 예를 들면 그냥 공정이 이렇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제가 공정을 네모로 그렸으니까 여기서 투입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뭐 덜 만들어지는 기말 제공품이 있을 수도 있고 기초 제공품이 있을 수도 있고, 이게 한 공정이라는 얘기지. 이게 단일 종합원가 계산이라는 방식이다. 그 다음에 공정별 종합원가 계산. 제조 공정이 둘 이상의 연속되는 공정으로 구분되고 각 공정별로 당해 공정 제품의 제조 원가를 계산할 경우에 적용하는 원가 계산 방식. 뭐 화학공업. 자, 이 공, 일 공정을 통과하고 나면 다시 또 제이 공정을 거쳐야 되는 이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게 이제 공정별 종합원가 계산이다. 화학업, 화학공업, 제지업, 제당업. 그 다음에 조별, 조별 종합원가 계산. 다른 종류의 제품을 조별로 연속해서 생산하는 생산 형태에 적용하는 생산 계산 방식. 예를 들면 어, 요 공정에는 신라면을 만드는 공정이고, 이걸 받아서 다른 라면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이쪽에는 뭐 신라면 블랙을 만드는 단계고, 뭐 이런 식으로 조별로 연속해서 생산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식품 제조업, 제과업, 직물업. 그 다음에 연산품 종합원가 계산. 동일한 재료로 동일 공정에 생산되는 다른 종류의 제품으로서 누가 주산물이고 누가 부산물인지 명확하게 구분하기 곤란한 경우에 하는 원가 계산 방법. 예를 들면 정유, 정유업에서 뭐 휘발유하고 등유, 원유를 가지고, 원료를 가지고 휘발유가 주산물이고 경유가 부산물 이런 게 아니잖아. 또는 예를 들면 정유업에서 뭐 안심이 주산물이고 등심이 부산물이고 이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공정을 투입해서 나온 물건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다는 얘기겠지. 근데 누가 주산물이고 부산물인지가 구분하기 어려운 걸 보고 연산품 종합원가 계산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등급별 종합원가 계산도 있네요. 동일 종류의 제품이 동일 공정에서 연속적으로 생산이 되기는 하는데 그 품질과 규격이 다른 경우에 적용하는 원가 계산 방식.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화, 제분, 뭐 밀가루 만드는 것 중에서 이렇게 이제 공정에서 이렇게 투입이 됐는데 그 중에 일 등급 밀가루가 나올 수도 있고 이 등급이 나올 수도 있고 뭐 이렇다는 얘기네요. 그걸 보고 등급별 종합원가 계산이라고 합니다. 뭐 저런 걸 다 공부하는 게 아니라 종합원가 계산은 단일 공정이면 단일 종합원가 계산, 공정이 둘 이상이면 공정별 또는 뭐 조별, 그 다음에 어, 주산물과 부산물이 구분되지 않는 건 연산품 종합원가 계산, 그 다음에 서로 종류 제품의 등급이 다르거나 품질이 다르면 등급별 종합원가 계산이라고 부른다 라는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객관식에서 자주 나오는 개별원가 계산의 특징과 종합원가 계산의 특징 중에서 암기하셔야 될 내용. 첫 번째, 동일 공정의 제품은 동질적이라는 가정에 따라서 단위당 제품 원가는 평균화 과정에 기초해서 균등하다라고 보는 게 종합원가 계산입니다. 그러겠죠? 다 같은 똑같은 걸 똑같은 거 만들어내니까. 그 다음에 연속적 대량 생산의 형태이고 기간 개념이 중시됩니다. 그렇지. 언제부터 언제까지의 원가를 집계할 것이냐가 중요하니까 연속 대량 생산 형태. 그 다음에 원가의 분류가 재료비하고 가공비로 단순화되어 있죠? 왜냐하면 투입 시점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재료비는 어느 한순간에 투입이 되고 노무비와 제조경비인 가공비는 공정 전반에 균등하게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해서 하더라. 근데 개별원가 계산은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 간접비. 그리고 개별원가 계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 제조 간접비의 배부라고 했어요. 그리고 종합원가 계산의 가장 핵심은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하는 것인데, 그 다음에 원가 계산이 복잡하지 않아 보다 경제적이다. 개별원가 계산도 뭐 복잡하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냥 이게잖아. 원가 계산 기간 동안 발생한 총 원가를 나누기 완성품 환산량 하니까 원가 계산이 복잡하지 않고 경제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제조 원가는 각 공정별로 집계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공정을 통과한 제품 단위의 원가를 배분한다. 맞고, 공정별 원가 통제가 용이하다. 왜냐하면 공정별로 원가를 집계하니까. 그리고 여기에 써있지 않지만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 개별 원가 계산은 제조 간접비를 배분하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 과제다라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공손품과 작업 폐물 보겠습니다. 공손품. 공손품이란 품질이나 규격이 회사에서 정한 일정 수준에 미달하는 불합격품을 말합니다. 불합격품. 이건 이제 재작업을 해도 양품이 될 수 없는 거. 종전에까지는 공손품을 이 불량품하고 그렇게까지 세분, 세, 세밀하게 부-, 구분하지 않았는데, 자, 그게 반면에 불량품. 공손품도 규격에 미달하잖아요. 그럼 고쳐서 양품이 못 되는 것을 이제 공손품이라고 하고, 불량품은 약간 불량이 났지만 재작업을 하면 양품이 될 수 있는 거를 불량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손품의 뜻을 좀 더 세밀하게 쪼개서 일정 수준에 미달하는 불합격품이고, 이거는 재작업을 해도 양품이 될 수 없는 거, 그냥 갖다 버려야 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다 만들다가 약간의 하자가 생겼다, 이런 걸 불량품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공손이 생기면 어떻게 할 거냐? 즉 이런 거죠. 물건 만들고 쭉 공정 돌리고 있는데 갑자기 정전이 돼서 막 원재료들이 뒤 엉켜가지고 박살이 났다. 그럼 이제 이걸 버려야 되겠지. 근데 정상 공손이라는 얘기는 어, 이 사업, 이 작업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조금씩의 공손은 생기는 것이다. 그러면 그 손해는 정상품이 떠 안아야 되겠죠. 그래서 정상공손이란 제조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뭐 한 몇만 개 만들다 보면 하나 정도의 불량, 아니, 불량이 아니라 공손이 튀어나오는 정도면 이거는 정상이라고 보고, 그래서 제품 생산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원가의 성질을 가지니까 재공품이나 그러니까 만들다가 만 재공품이나 만들어진 제품의 원가에다가 포함시키는 게 맞겠다. 정상 공손이면. 근데 비정상 공손, 아까처럼 막 갑자기 정전이 일어나가지고 모든 재료를 그냥 다 버려야 된다. 그러면 이거는 효율적인 생산이 이루어졌을 때는 막을 수 있는 것이니까 그냥 정상품에다 원가를 더하지 말고 그냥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하십시오라고 되어 있네. 그 다음에 이제 작업 폐물, 응? 스크랩이라고 하는 거예요. 부스러기입니다. 제품 제조 과정에서 발생하는 원재료의 부스러기. 예를 들면 나무를 자르다가 남은 이 톱밥 같은 거, 이것은 가구 제조업에서 나무 토막, 그 가구 제조하고 남은 짜투리 나무 이런 것들, 또는 철 기계 작업에서 철판 조각이나 쇳가루 등. 이 작업 폐물이 발생하면 작업 폐물의 평가인 만큼 제조 원가를 감소시킵니다. 즉 가구 다 만드는 데 들어간 원가인데 그 남아있는 폐물을 내다 팔아가지고 또는 쇳가루를 팔아가지고 돈을 받게 되면 원가를 감소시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작업 폐물이 특정 작업과 관련돼서 발생한 경우에는 여러 작업 중에서 저 작업 폐물은 요 특정한 작업에서만 발생했다. 그러면 그 개별 작업의 제조 원가, 즉 직접 재료비에서 자, 작업 폐물의 평가 금액을 차감하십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러 제품에서 동시에 발생했다 그러면 제조 간접비에서 작업 폐물의 평가 금액만큼을 빼십시오. 어느 특정한 제품을 만들 때 생기는 작업 폐물이다. 그러면 그 특정한 제품의 재료비를 줄이고 이 공통적으로 다 생기는 거더래. 그러면 제조 간접비를 줄이십시오라고 하고 있습니다.